경력이 있었던 선수라서요. 예. 경험은 풍부하고, 자, 이제 손연재 리본입니다.
자, 마지막 리본 종목에서도 기대해 봅니다. 아라베스크 턴과 바란스 난도를 연결한 복합 난도 연결에 대한 0.1점의 추가점이 있겠습니다. 요즘 이번에는 아주 그 아랍풍의 음악에 맞추어 또 색다른 모습을 선보이네요. 상체 움직임과 웨이브가 굉장히 돋보이고요.
역시 보에테 피봇.
부에테 난도 제자리에서 매끄럽게 잘 수행을 했어요. 전체적으로 신체 난도가 안정되어 보이죠?
네, 아주 깔끔합니다.
plié 던져 회전을 동반한 DR 난도, 그리고 퐁시에 회전 난도까지 아주 잘 무난하게 연기를 하고 있어요.
침착한 한국의 손연재입니다. 아, 박수가 절로 나오는데요. 잘했습니다.
네.
네.
마지막에 약간의 아쉬움이 남는 연기기는 하네요.
네. 아리나 차로파 17.050. 아, 이렇게 되면은 차로파가 일단 디나 아베리나를 아주 근소한 차이로 눌렀고요.
네.
손연재 선수 성적 여부에 따라 나머지 두 선수의 운명이 갈리겠습니다.
우리 손연재 선수도 리본의 패턴이 매우 정확하고 수구 기술적인 요소가 그 정확도가 굉장히 높은 선수예요.
네.
아주 자신감 있어 보이네요. 예, 스텝 보십시오. 굉장히 경쾌하고 매력적입니다.
개인 종합에서 손연재 선수가 17.9점이란 높은 점수를 리본에서 받았는데요. 아, 좋은 점수 한번 기대해 보겠고요. 자, 오늘.